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있는 이곳은 한강의 기적을 이뤘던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강의 기적은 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의 할머니는 입을 것, 먹을 것을 아껴가며 자식들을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우리의 어머니는 용광로 앞에서, 미싱 앞에서, 이역만리 독일의 탄광에서, 중동의 사막에서 굵은 땀방울을 흘렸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낸 국민 모두의 기적입니다.